오늘은 에스더 세 번째 시간으로 반역을 막은 모르드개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기 원합니다. 먼저 십구 절 말씀을 좀 다시 읽으면서 오늘 말씀으로 들어가 보기를 원합니다. 십구 절 말씀을 함께 다시 읽겠습니다. 처녀들을 다시 모을 때에는 모르드개가 대궐문에 앉았더라. 아멘. 처녀들을 다시 모을 때라고 오늘 말씀이 시작을 되고 있습니다. 이 말은 이제 왕후를 에스더로 결정을 했는데 후궁들을 더 뽑기 위해서 처녀들을 또다시 모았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왜입니까? 그저 왕의 욕심 때문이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되는 것입니다. 세상에 끝이 없는 것이 있다면 무엇이겠습니까? 여러 가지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아마도 그 중에 하나는 인간의 욕심, 인간의 욕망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세상에 욕심 없는 사람은 없을 겁니다. 욕심이 있으니까 힘들어도 악착같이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욕심이란 게 없다면 인간의 행동은 추진력을 좀 상실하게 될 것이죠. 하지만 삶의 추진력으로서의 욕심이 아니라 도를 넘어서 만족할 줄 모르고 끝없이 솟아나는 이런 욕심, 욕망에 사로잡히게 되면 이것은 모두를 파괴시키는 치명적인 독이 될 수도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늘 명심해야 하는 것이죠. 왕후를 새로 뽑기 위해서 온 나라를 이잡듯 뒤져서 예쁜 처녀를 모조리 데려온 지가 얼마나 되었는지, 또 처녀들을 불러 모으는 것을 우리 본문에서 찾아볼 수 있는 것입니다. 정말 해도 너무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잡아오다시피 데려온 처녀들을 왕은 거들떠보지도 않는 것이죠. 겨우 하룻밤 데려다가 즐기고는 평생 과부로 늙어 죽게 만들고 만다라는 것입니다. 한 인간의 욕망을 위해서 수많은 여성들이 의미 없이 희생되는 것, 정말 너무나 어처구니가 없는 일이 아닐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처럼 끝없는 욕망은 자기 자신뿐만 아니라 남까지도 파멸시키는 악된 행동이다라는 것을 우리는 늘 명심해야 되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는 우리 스스로에게도 물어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믿는 사람으로서 욕망이 없는 분이 있으신지요? 믿는 그리스도인들도 똑같이 욕망이 있고 욕심이 있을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끝도 없는 욕망을 어떻게 자제하고 절제할 수가 있겠습니까? 이것은 바울 사도의 고백에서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빌립보서 사 장 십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아멘. 무엇이라고 말합니까? 모든 일에 자족하고 감사할 수 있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됩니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능력 안에서 가능했다라고 사도 바울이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결심한다고 해서 욕심을 이길 수가 있겠습니까? 그럴 수 있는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다고 저는 확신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욕망이라는 치명적인 사슬에 묶이지 않고 자유롭게 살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능력을 구해야 함을 믿으시면서 사랑하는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으셔서 자족하는 마음을 가지시는 오늘 하루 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이제 왕이 끝도 없는 욕심을 부리고 있을 그때에 에스더와 모르드개는 그럼 어떻게 지내고 있었겠습니까? 에스더 역시도 왕후가 되어서 높은 자리에 올랐으니까 뭔가 달라지지 않았겠습니까? 오늘은 이 에스더와 모르드개의 모습을 다시 한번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우리 이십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기 원합니다. 이십 절입니다. 에스더는 모르드개가 명령한 대로 그 종족과 민족을 말하지 아니하니 그가 모르드개의 명령을 양육받을 때와 같이 따름이더라. 아멘. 에스더는 왕후가 되었고 모르드개 역시도 말단이긴 하지만 정부 관리로서 열심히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모든 일이 착착 잘 진행이 되고 있고 안정적인 상태가 되어가고 있지요. 이런 때에 사람들의 마음에서 솟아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현상 유지에 만족하지 못하고 조금 더 안정적으로 살아가길 원하는 욕심이 생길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욕심 때문에 사람들이 달라지는 겁니다. 누구보다도 이 에스더의 경우 왕후가 되었기 때문에 충분히 달라질 수 있는 그런 배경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달라져도 그렇게 이상한 일이 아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성경은 에스더에 대하여서 뭐라고 합니까? 모르드개의 명령을 양육받을 때와 같이 따름이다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왕후가 된 후나 되기 전이나 변함이 없었다라는 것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전히 모르드개를 아버지처럼 여겼고 모르드개의 말을 따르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왕후가 된 지 시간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민족 배경이나 친척 관계를 전혀 밝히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왜입니까? 모르드개가 그렇게 하라고 명령을 했기 때문이다라는 것이죠. 자식들도 자라면 부모의 말을 듣지 않습니다. 저희 아들이 일곱 살인데 벌써부터 말을 듣지 않으려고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에스더는 결혼해서 왕후가 된 다음에도 양녀로 자랄 때와 똑같이 모르드개의 명령을 기억하고 따랐다라고 기록하고 있는 것이죠. 성경은 모르드개의 가르침을 이렇게 가르침이라고 표현하지 않고 명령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왕후가 되어서도 다른 사람의 명령을 따랐다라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라는 겁니다. 여기서 우리는 에스더의 성품 그리고 에스더의 인격이 어떠한지 확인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에스더는 자기 자신을 잘 알고 있었고 또한 하나님의 은혜와 자신을 딸같이 키워준 모르드개에 대한 은혜를 잊지 않고 겸손한 삶을 살았다라는 것을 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중에는 환경이 나아졌다고 해서 개구리 올챙이 시절을 잊어버리고 함께 고생했던 사람들을 무시하는 사람들을 많이 보게 됩니다. 진정한 겸손은 높일 만한, 높임을 받을 만한 충부가, 충분한 이유가 있을 때에도 자신을 낮출 수 있을 때 충분하게 높임을 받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에스더는 무엇입니까? 진정한 겸손이 무엇인지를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에스더는 높임받기에 충분한 삶을 살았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도 에스더를 본받아서 처음과 똑같은 마음으로 늘 겸손한 마음을 가지시는 우리 성도님들 모두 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본문 이십일 절 말씀도 함께 읽어보기 원합니다. 이십일 절입니다. 모르드개가 대궐문에 앉았을 때에 아하수에로 왕을 암살하려는 음모를 꾸미는 것을. 본문은 이제 대궐 문에, 문에 앉은 모르드개의 이야기로 이어집니다. 모르드개는 왕후 에스더의 후광을 의지하지 않고 그냥 말단 관리로서 왕궁의 문을 지키는 일을 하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에스더만 변하지 않은 것이 아니죠. 모르드개 역시 변함이 없는 모습을 다시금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것은 세상의 관점에서 볼 때 어리석어 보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약삭빠르고 기회를 잘 타는 사람보다는 묵묵하게 하나님의 의를 추구하는 자를 들어서 귀한 도구로 사용하신다라는 것을 우리는 늘 기억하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그런데 이렇게 모르드개가 문지기로 있을 때에 놀라운 사건을 듣고 보게 됩니다. 당시 문을 지킨 왕의 내시 빅단과 데레스라는 이 두 사람이 왕에게 원한을 품었고 암살하려는 음모를 꾸미게 되는 것을 알게 된 것입니다. 이 이십일 절에서 언급하는 빅단과 데레스가 지켰던 문은 대궐의 커다란 문이 아니라 왕의 침실과 가까운 그런 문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빅단과 데레스는 왕의 내시로서 왕의 침실 가까이 갈 수 있는 권한과 신임을 받았던 사람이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 사람들이 왕에게 원한을 품었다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됩니까? 언제든지 암살할 수 있고 언제든지 해칠 수 있는 그런 위험에 빠졌다라는 것입니다. 그만큼 이들이 화가 많이 났고 그만큼 왕에 대한 불만이 컸다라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이 불만은 어쩌면 와스디를 폐위시킨 왕의 처사에 대한 불만일 수도 있을 것이고, 아니면 이 왕후는 일곱 귀족 출신이었어야 했는데 평민 출신인 에스더가 왕후가 된 것에 대한 불만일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어쨌든 간에 이 모든 것은 모르드개에 있어서는 큰 위협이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왕이 죽으면, 왕이 암살이 되면 왕후는 다음 후계자의 눈에 거슬리는 존재밖에 되지, 않, 되지 않기 때문이죠. 그래서 모르드개는 어떻게 합니까? 우리 이십이 절의 말씀도 함께 읽어보기 원합니다. 이십이 절입니다. 모르드개가 알고 왕후 에스더에게 알리니 에스더가 모르드개의 이름으로 왕에게 아뢰는지라. 아멘. 모르드개는 이 모든 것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이 사실을 에스더에게 알리게 됩니다. 그리고 에스더는 모르드개의 이름으로 왕에게 보고했고 왕은 이 모든 사실을 조사하기 시작합니다. 모르드개는 에스더가 공을 세울 수 있도록 에스더에게 알렸던 것이고, 또 에스더는 모르드개가 공을 세울 수 있도록 모르드개의 이름으로 왕에게 고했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서로가 서로를 세워주는 아름다운 모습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본문의 마지막 이십삼 절도 함께 읽어보게 합니다. 함께 읽습니다. 조사하여 실증을 얻었으므로 두 사람을 나무에 달고 그 일을 왕 앞에서 궁중 일기에 기록하니라. 아멘. 조사 결과 암살 계획이 밝혀집니다. 그리고 이 빅단과 데레스 두 사람은 나무에 달려서 처형을 당했다라는 것이지요. 모르드개의 공으로 왕은 생명을 건졌고 이 사건은 궁중일기에 기록된 것으로 오늘 본문은 마무리됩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이상한 점이 발견이 됩니다. 무엇입니까? 모르드개에게 아무런 포상이 없었다라는 것이죠. 당시 왕정 체제에서 왕의 생명을 구한 사건은 결코 작은 일이 아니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무런 보상이 없었다라는 것으로 그냥 오늘 본문이 끝나는 것, 참 이상한 일이 아닐 수가 없는 것입니다. 아마도 모르드개가 보통 사람이었다면 이 사건을 계기로 출세를 달리기 위해서 계획들을 빠르게 세웠을 것입니다. 빠르게 진행시켰을 것이죠. 내가 왕을 살렸다라고 떠벌리고 다녔을 것입니다.
하지만 모르드개는 아무 일도 하지 않았습니다. 정말 엄청난 일이 일어났음에도 불구하고 일이 처리되는 것을 보면 너무나도 조용히 끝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암살 모의가 모르드개에서 모르드개에게 발각된 것부터 시작이 돼서 이 엄청난 사건의 해결자에게 아무런 포상도 이루어지지 않았고 아무런 일도 어떤 일도 일어나지 않은 것으로 우리는 보게 되는 것입니다. 어쩌면 모르드개로서는 당장은 섭섭하고 화가 날 수도 있는 그런 일이었을 것입니다. 만약 모르드개가 정말 권력에 사로잡힌 사람이었다면 그대로 지나가지 않았을 것이죠. 하지만 모르드개는 아까 우리가 처음 본 아하수에로 왕과는 달리 욕망의 사람이 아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사건에서 중요한 것은 배후에 계신 하나님의 섭리이고 하나님의 손길이라는 것을 우리는 바라볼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장에 주어질 작은 상보다는 멀리 있는 더 큰 은혜를 생각하셨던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왕으로 하여금 이 모르드개의 공로를 잊어버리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이웃과 누군가를 위해서 공헌하실 때가 있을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당장 보상해 주시지 않을 때가 분명히 있을 겁니다. 하지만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잊어버린 것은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믿어야 되는 것이죠. 가장 적절할 때에 가장 좋은 것으로 우리에게 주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모르드개도, 모르드개에게도 그런 때가 다가옵니다. 언제입니까? 나, 어, 에스더 육 장 일 절과 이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기 원합니다. 함께 읽습니다. 그날 밤에 왕이 잠이 오지 아니하므로 명령하여 역대 일기를 가져다가 자기 앞에서 읽히더니 그 속에 기록하기를 문을 지키던 왕의 두 내시 빅다나와 데레스가. 아멘. 왕이 잠을 자지 못하고 그날 밤에 뒤척이다가 궁중일기를 읽게 됩니다. 나중에 우리가 육 장에 가서 자세히 살펴보겠지만 이 일로 아하수에로 왕은 유다인을 몰살시키려는 계획을 세우고 이 모든 것을 진행하던 하만으로 하여금 유다인인 모르드개를 높이도록 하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는 것을 우리는 후에 보게 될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이 바로 하나님의 섭리이고 바로 이 그날 밤이 하나님의 때라는 것을 우리는 바라볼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우리 방식으로 때를 고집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방법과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게 한다는 것도 우리는 늘 기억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갈라디아서 육 장 구 절 말씀을 보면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피곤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라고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당장에 어떤 보상이 없을지라도, 당장에 어떤 역사가 일어나지 않을지라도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면서 묵묵히 맡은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충성된 종의 바람직한 자세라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변하지 않는 열심으로 주님만을 위해 살아가시는 사랑하는 우리 영일의 성도님들 모두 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오늘 우리는 오늘 말씀에서 에스더와 모르드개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에스더는 왕후가 되었지만 자신을 알고 은혜를 알고 교만하지 않은 겸손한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모르드개 역시도 권력 욕망에 사로잡히지 않고 그저 자기의 자리에서 충실한 모습을 보게 됩니다. 왕을 암살하는 계획도 밝혀냈고 왕을 위기에서 구했지만 이 일로 출세하려고 노력하지 않았고 어떤 것에도 불만을 토로하지 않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모르드개는 성실함으로 섭섭할 수 있는 그 모든 상황도 잘 이겨내는 것이죠. 결국 이 사건이 때가 찼을 때에 역전의 발판을 제공하는 결정적인 계기를 작용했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당장 눈에 보이는 이익이 훗날에 악재가 될 수도 있는 것이고, 지금은 손해일 수도 있는 일이 나중에는 큰 호재가 되어 우리에게 돌아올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기회를 따라서 눈치 빠르게 자신의 이익만을 추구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믿는 우리로서는 그것보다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섭리와 하나님의 손길을 기대하면서 의롭고 선한 길을 묵묵히 걸어가시는 우리 모두 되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사람의 칭찬을 바라보기보다는 하나님의 칭찬을 기다리시는 우리 모두 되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왜입니까? 때가 이를 때에 반드시 거둘 것이라는 약속이 우리에게 주어졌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영일의 성도님들 모두 날마다 하나님을 바라보시면서 성실하게 믿음과 순종의 씨앗을 뿌리시고 그렇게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로 칭찬받으시는 우리 성도님들 모두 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라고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해 주님 너무나 감사합니다. 오늘 새벽에도 잊지 않고 나와서 주님께 예배하고 주의 말씀을 들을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심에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주님, 우리가 우리의 삶의 자리 가운데에 최선을 다해 살아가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마음을 지켜주시옵소서. 어떤 자리에 있든지 간에 최선을 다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또한 주님께 예배하고 주의 말씀을 따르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주여 붙잡아 주시옵소서. 혹시라도 사람들이 알아주지 않더라도 그것으로 인하여서 낙심하거나 실망하지 않고 하나님 뜻대로 살아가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손길과 섭리를 바라보는 그 믿음 또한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럼으로써 온전히 하나님을 전하고 말씀대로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언제나 함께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